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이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아멘. 어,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아멘. 어, 어제도 우리가 그런 말씀을 함께 나누었지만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자기 의도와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지금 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기 의도와 계획이 있는 거예요. 예레미야에겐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시든지 우리가 그대로 행하겠다라고 그렇게 말했지만, 그러나 어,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가 아니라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의도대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원했고, 그리고 그 기도를 그들은 어, 자기의 의도와 생각대로 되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는 그들에게 이렇게 지적합니다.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너희가 말로는 그대로 하겠다라고 했지만 결국은 그것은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 되었다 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응답을 때로는 내 생각과 내 의도를 따라서 우리가 행할 때에 하나님을 우리가 속이는 그런 결과를 만들 수도 있는 거죠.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내 뜻, 내 생각을 마치 응답으로 여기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기보다는 자기의 뜻과 자기의 생각대로 그대로 행하는 거죠. 그렇다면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를 요청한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기도의 의미가 어디에 있는 것일까? 물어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쪼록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을 구하는 기도자가 되길 바랍니다. 내 뜻과 내 생각대로 할 거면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우리가 순종함으로 따라갈 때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내 생각과 내 뜻을 따라 행하는 기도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을 구하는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